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자, 오늘 영상은 이번 한 주간의 외국인과 기관 수급을 한번 살펴보고 또 내일이면 십일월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십일월 한 달간의 외국인 기관은 어떤 종목을 많이 매수했는지 체크를 해보면서 방향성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나스닥 지수가 종가 기준으로 사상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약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만 이천이백 포인트에 종가를 지키면서 사상 신고가를 갱신했고, 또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은 테슬라, 그래서 창업주인 일론 머스크가 전세계 자산가 이 위가 되었다, 이런 기사도 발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신흥국 시장 모두 흐름이 좋은데 내년 일월이 되면 정권 인수인계가 진행이 되고 아마도 그 시점까지는 출렁임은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비교적 많이 상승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글로벌 증시의 양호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오니까 항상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나스닥, 니케이, 또 유럽 증시, 그리고 국내 지수하고 가장 비슷한 대만 증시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코스피 시장하고 지수의 흐름이 비슷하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가 코스피 시장을 이끌고 있고 대만 같은 경우에도 티에스엠씨가 이끌고 있기 때문에 서로 그 나라의 대장주라고 하죠. 모두 반도체 기업이고 시가총액 비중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내 증시하고 가장 유사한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를 하시면서 여러 나라 증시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신다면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는 증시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접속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프로그램 접속이 아니더라도 네이버의 나스닥 지수, 니케이 지수 이렇게 검색만 해도 쉽게 볼 수 있으니까 항상 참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죠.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엘지화학, 삼성전자, 셀트리온, 네이버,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먼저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관련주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반도체 기업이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한번 있었죠. 그래서 그 시점으로 하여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그동안 많이 눌렸던 종목인데 최근 한 주간은 외국인이 약 천억 원째 순매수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외국인의 수급에 대해서 조금 중요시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내가 보유한 종목이 코스피와 코스닥 내에서 우량주에 포함이 된다면 적어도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와야지만이 주가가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 상관없이 개인들만의 힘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지만 코스피, 코스닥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돼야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보유한 종목이 있다면 그날 장 종료하고 저녁이 되면 네이버에서 수급을 체크할 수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수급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종목들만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들을 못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빠진 종목이 있다면 항상 저녁 시간이 되어서 외국인의 수급을 체크해 보신다면 조금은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지화학이죠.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 구월 중순 물적 분할 공시 이후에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엘지화학의 일봉 차트고요. 이날이죠. 물적 분할 공시가 있었고 개인들의 많은 순매도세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급락이 나왔고 며칠 동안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죠. 그렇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외국인은 꾸준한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늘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매도세가 조금 잦아들고 나서 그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해보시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를 유심히 보신다면 조금은 내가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관을 살펴보면 SK이노베이션, 이티에프를 많이 투자했죠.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한미약품 이렇게 다양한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제가 개별 종목으로 몇 종목을 더 말씀드리지 않은 이유는 지금 이티에프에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티에프보다는 주식을 더 선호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주식을 오래 했었고 조금 더 친숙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종목을 추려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내가 개별적으로 종목을 분석할 수가 없다면 차라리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코덱스라고 적혀 있는 것은 상품 운용사예요. 그래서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자산운용이 될 수 있고 또 코덱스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타이거라고 적혀 있다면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것은 상품 운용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뒤에 보시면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라고 되어 있죠. 즉 국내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되어 있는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그 종목들을 하나의 상품으로 묶어서 가격을 설정한 뒤에 우리가 주식처럼 매수 매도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하나의 펀드 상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KODEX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즉 코스피 지수죠. 코스피 지수를 추종하는 하나의 상품이고 그 상품을 가격을 매겨서 우리가 매수 매도할 수 있는 하나의 주식과 같은 펀드 상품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티아이가 서부 텍사스유거든요. 즉 주식과 같은 현물이 아닌 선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 나와있지 않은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네이버에 이티에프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다양한 ETF 종목들이 나오거든요. 조금 내려가서 예를 들어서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펀드 상품이고 주식처럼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차전지 테마 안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차전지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소부장 기업들, 저도 어떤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종목들을 다 한데 묶어서 하나의 상품으로 만들고 그 상품을 우리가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하나의 펀드 상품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차전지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싶지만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다양하게 사업 영역이 나뉘죠. 예를 들어서 동박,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묶여있는 이차전지 테마 하나의 상품에 투자함으로써 내가 이차전지 관련주 내에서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될지 이런 고민에 대해서 줄일 수 있다는 하나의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처음 투자하신 분들에게는 이티에프가 상당히 좋을 수 있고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혹시나 이티에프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른다던가 처음 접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주말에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도 잘 설명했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데 혹시나 조금 더 궁금한 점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날 때 다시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티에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렇다면 지난주에 가장 많이 매수했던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볼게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이차전지 관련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최근에 코로나 백신의 긍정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많이 실렸죠. 그 때문에 국제유가도 가파른 상승세로 보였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석유화학 기업 SK이노베이션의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몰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액만 보시더라도 이천억이죠. 그리고 다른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인을 살펴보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우선주, 삼성전자, 케이티앤지, 제일전기공업, 엘지전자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인버스 쪽에 개인들이 베팅을 했죠. 지금 여기 보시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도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ETF 같은 종류거든요. 지금 인버스라고 적혀있는 것은 지수 하락에 베팅한다. 즉 코스피 지수가 하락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하나의 펀드 상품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곱하기로 되어 있죠. 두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개인들은 코스피 하락에 베팅을 했고 베팅 비중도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티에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인버스만큼은 굉장히 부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티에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더라도 인버스만큼은 지난 코로나가 창궐하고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할 때 그런 순간이 아니라면 가급적이면 인버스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해서 제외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엘지화학, SK하이닉스, 삼성에스디아이, 카카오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삼성전자하고 엘지화학 독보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업종별로 나눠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반도체 기업이고 엘지화학, 삼성에스디아이 모두 이차전지 기업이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기업이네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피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월간 외국인들의 수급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매일매일 하루의 수급을 보여드릴 때는 말씀 그대로 그 하루만의 수급이에요. 그래서 얼마든지 다음날 또 바뀔 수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한 달간의 수급을 살펴봤을 때는 앞으로도 이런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간 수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십이월을 앞둔 시점에서 십이월 달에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될지 고민이라면 지금 월간 수급을 통해서 한번 방향성을 잡아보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섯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밑에 있는 종목들도 같이 생각해서 보세요. 지금 보여드린 수급 같은 경우에는 월간 수급이기 때문에 꼭 상위 종목만 중요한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모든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십이월 달에도 관심을 가져보기 좋은 종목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관을 살펴볼게요. SK이노베이션, 삼성바이오로직스, 포스코, 한국조선해양, 에스오일, 그리고 이티에프도 많이 투자를 했죠. 자, KODEX레버리지, 여기에 가장 많이 투자를 했는데 코스피 지수 상승에 베팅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에스오일, 경기 회복과 함께 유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한 달간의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한 달간의 수급을 살펴보니까 그래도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우량주 중심에 투자를 했던 반면에 기관 같은 경우에는 ETF 쪽으로 많이 투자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수급 같은 경우에는 월간 수급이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가 십이월에도 조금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때문에 순매수 상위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혹시 십이월에 투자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종목을 선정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십일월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도 힘내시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